크리스천 매거진 이 시간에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사역, 어떤 부분들을 고민하며 풀어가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는 순서죠. 청년 톡톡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원주제일교회에서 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권용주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목사님, 저희가 지난주에 단기 선교 이야기를 하면서 드림이란 단어에 한 글자 한 글자씩을 키워드로 삼아서 이 단기 선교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일단은 D, R, E 이렇게 세 개 키워드를 나눠봤어요.
네.
일단 한 주라는 시간이 흘렀으니까요. 짧게 한번 짚고 갈까요?
네. DRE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D가 이제 매일, 데일리였죠. 단기 선교라는 그 디데이가 출발하는 그 날이 아니라 준비되어지는 시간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그 순간순간이 단기 선교의 진행이고 과정이라는 것을 좀 이야기 드렸던 것 같고요.
네.
큐티나 감사 고백, 천사기도 같은 것들을 통해서 매일매일마다 함께 같이 공동체성을 세워갈 수 있는 시간들을 준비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R은 rejoice로 기쁨이었죠. 그래서 그 준비하는 시간들, 그 다음에 준비하는 과정들, 그리고 그곳에 가서 함께하는 시간들이 일단은 서로 함께하는 팀원들끼리 계속 기쁜 시간들, 그리고 또 보내는 이들과 가는 이들이 기쁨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기쁨으로 채워질 수 있는 축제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나눠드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또 모습들을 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E는 encourage에서 격려였는데, 그 시간 동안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이제 함께 가는 거잖아요. 단기 선교는.
네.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임을 꼭 기억하고 또 함께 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과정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과정들, 그리고 또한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격려하는 과정에서 그냥 쉽지 않으니까 그것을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해서 짝 이야기 드렸던 것 같아요.
네.
뭐 짝 선정하는 거, 또 짝 미션 하는 거, 그리고 서로가 서로 칭찬해주는 이런 뭐 여러 가지 함께하는 이야기들에 대한 얘기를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해서 D, R, E, A, M 중에서 D, R, E까지 나눠봤고요.
네.
A는 그럼 어떤 뜻이에요?
A는 adapt입니다.
Adapt.
예, 적응이죠. 예.
아, 적응?
예.
적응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단기 선교는요, 새로운 환경과 상황의 연속이에요.
그렇죠.
계속 새로운 환경, 그리고 새로운 상황을 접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기 때문에 그러한 새로운 상황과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부터 또 그곳에서 그 상황에 적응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과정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적응의 준비와 적응의 훈련이 필요한 거죠.
적응의 준비와 훈련, 어떤 건지 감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적응의 준비란 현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훈련 기간 동안, 준비하는 기간 동안 현지에 대한 문화, 그 다음에 언어, 뭐 종교, 그 다음에 음식이나 또 선교사님에 대한 우리 사생활, 아니, 사생활 <laughs> 좀 그러네.
네. 사생활.
아, 이거 사생활이 아니죠.
<laughs> 약간.
아, 약간 좀 위험해. 사생활이 아니라, 개인정보?
정보, 그 선교사님에 대한,
<laughs> 개인정보? 이거 뭐라, 약간 이상해졌어요. 신상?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아니, 요즘 뭐 그런 거 <laughs> 추리하세요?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선교사님에 대한 정보. 네, <laughs> 선교사님에 대한 정보들을 리서치하는 거죠.
정보. 실제 목사님이 어떤 스타일인지 약간 파악이 되네요.
아니. 이거는, 예.
<laughs> 그죠?
그냥 웃으시라고 한 얘기예요.
선교사님이 어떤 성향이신지 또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시는지 알고 가는 게 좋죠.
그렇죠. 아니, 그 선교사님과 선교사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좀 알고 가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네, 감사해요.
<laughs> 네.
그래서 현지에 대한 문화와 언어, 종교, 그리고 그 현지의 종교적인 상황들, 그다음에 선교지에 대한 파악들을 하고 선교사님에 대한 파악들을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을 누가 하는 게 아니라 조별로, 저희가 이제 조를 다 짜서 조별로 미리 이걸 다 리서치하고 또 그것을 새벽에 같이 모여서 서로 발표하고 이제 그것도 다 제비로 뽑아요. 1조, 2조, 3조, 4조가 뽑히면 그 다음에 자, 문화 몇 조 이렇게 다 뽑아요.
네.
그 다음에 선교사님 뭐 현장에 대한 것들을 하면 그 친구들에게는 선교사님 카톡을 연결해 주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조에서 준비를 다 해서 프레젠테이션을 다 해요.
어렵네요.
예, 그래서 함께 적응을 준비하는 시간들을 갖게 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것이 제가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팀원들이 같이 준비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같이 뭔가 공유하는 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확연히 달라요.
예, 맞아요.
맞아요.
다르더라고요.
근데 준비를 했는데 그걸 어떻게 훈련을 해요?
자, 훈련은 일단은 저희가 순종 훈련이죠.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감사 훈련부터 시작해서 함께 기도 훈련도 하고 계속 하잖아요.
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막상 가게 되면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장의 상황과 우리가 준비된 상황들이 다를 수 있고 또 갑자기 바뀌어지는 상황들도 있어요.
다르죠.
뭐 날씨가 저희가 지난번 같은 경우는 체육대회 준비해서 갔는데 야외 활동 준비해서 갔는데 갑자기 우기라고 비가 너무 오는 거예요.
네. <gasps> 그럼 막 꺾여요, 사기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런 환경, 새로운 환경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적응할 수 있느냐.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처음에는 청년들이 마음이 많이 어려워진다고. 우리가 준비했는데 또 우리 상황은 안 받쳐줘요.
안 받쳐주면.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훈련이죠.
받아들이는 훈련.
예, 그게 순종 훈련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쉬움이 있지만 또 우리가 계획한 건 이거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게 다 아닐 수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이것은 저희가 큐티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같이 계속 신앙훈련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될 때 이거 우리가 하는 거 아니다.
네. 아, 그러네요.
예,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라는 그러한 믿음과 신뢰가 있을 때 이것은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내 계획대로 안 되면 폭발하잖아요.
이거는, 아, 네.
예.
<laughs>
특히 요번 같은 경우는 저희 팀원 중에 대부분이 J인 거예요. MBTI J.
아, 계획형.
예. 저는 철저한 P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막 계속 저한테 체크하려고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조금만 틀어줘도, 와. 네.
근데 저는 이것도 하나의 훈련이다.
네.
제가 그래서 거기서 한 명언은 선교는 피다.
선교는 피다. <laughs>
선교는 피다. 하나님이 성령이 이끌어 가심은 우리의 계획과는 전혀 다르다. 그러니까 J들, 너네도 이번에 좀 깨져라.
네.
제가 이랬어요.
네. 와.
예, 그랬는데 그 청년들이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불안하니까.
아, 그럼요.
그리고 뭔가 체크가 안 되니까. 근데 전 또 의도적으로 더 그랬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비전 트립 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잠깐 이렇게 다니는데 길을 잘 모르는 거잖아요. 처음 가는 길 같은 거.
네.
근데 이제 청년들은 저한테 목사님 지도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예.
그렇죠.
그리고 지도를 좀 확인해 주시고 저희도 같이 좀, 왜냐면 제가 청년들에게 모든 핸드폰 그 유심 못하게 했거든요. 요번에.
아.
저하고 서기 청년 둘만 가지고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불안한 거예요.
네. 네.
목사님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냐.
알려주셔야죠. 아, 괜히 돌아가는 거 아닌지.
네, J들은 그래요. 왜냐면 차 시간 놓칠 것 같고 막.
네. 네, 제가 완벽한 J거든요.
아, 그러세요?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았는데.
<laughs>
<laughs> 그랬는데, 예, 그 청년들이 제가 때 처음에 그 청년들한테 아니야, 걱정하지 마.
네.
야, 나 믿고 따라와. 근데 저도 불안하잖아요.
보통 이런 경우가 다 틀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몰래 화장실 가서 다 검사했어요. 검색하고 애들 앞에서는 아닌 것처럼, 다 알고 있는 것처럼.
<laughs>
그래서 나중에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네들이 많이 힘들고 버거웠겠지만 너희들이 조금 그 부분들을 알았으면 좋겠다. 이게 단기 선교가 우리의 계획대로 되는 게 없고 또 우리의 계획대로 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 대한 성취욕으로만 끝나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것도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하고 그곳에서 우리가 함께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
네. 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훈련들을 좀 하게 되는 거죠. 적응 훈련들을.
네. 아, 충분히 공감하고 동의를 하는데 머리가 아프네요.
네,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또 하나 <laughs> 적응은
네, 네.
엄밀히 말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를 포기하는 것이 적응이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나를 포기하는 것이 적응이고 거기서부터 시작된다.
네.
그래서 제가 저희 청년들에게 세 가지를 포기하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새벽 시간을 포기해라.
아, 새벽을 깨워야 되는군요.
예. 그리고 나의 취향을 포기해라.
네. 취향,
그리고 나의 습관을 포기해라.
습관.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포기하는 훈련들을 해요.
거의 자기 자신을 내려놓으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 적응할 수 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적응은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는 반복, 그리고 지속적인 익숙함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적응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했어요.
반복.
네.
그렇죠.
그래서 단기 선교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선교에 대한 사명을 세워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적응이라는 게 단순하게 단기 선교 기간 동안 모든 환경과 상황을 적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삶이
아.
지속적으로 선교를 향해서 마음을 갖고 또 사명을 품을 수 있는 체질로 적응해 갈 수 있도록 단기 선교의 방향성을 잡아주라는 거예요.
네. 아, 정말 중요한 이야기네요. 그 부분은.
네네.
네. 자, 그럼 마지막 M은 어떤 글자일까요?
M은 미라클입니다.
기적.
기적이죠.
어떤 이야기일까요?
단기 선교는 우리의 늘 그랬어요. 우리의 기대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너머잖아요.
네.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이 기적이잖아요.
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 중에도 보면 저도 그 예화를 가끔 쓰긴 했는데, 그리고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 약간 영월에서 목회할 때 개미들이 막 모여 있는데 왜 모여있나 했더니 커다란 저희 아이가 먹었던 알사탕을 거기 떨궜는데 거기에 개미들이 막 꽉 모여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근데 걔네들이 그 알사탕을 옮기려고 하는데 도저히 옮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나무젓가락 갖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입구에다 갖다 놨어요.
네.
근데 그 순간 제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개미들에겐 이건 기적이겠구나. <laughs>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나무짝대기 두 개가 이 사탕을 들어 옮기시는 이 놀라운 기적.
네.
그러니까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것. 근데 저는 선교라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아주 중요한 기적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것, 우리가 계획했던 것, 우리가 준비했던 것보다 더 좋은 열매들로 또 좋은 결과물로 뜻하지 않았던 일들로 우리에게 많이 고백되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기적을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도록 후기를 작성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선교 모든 팀원들에게 하나님의 이뤄가신 기적들을 적게 만들고 그 간증들 또 이야기들을 책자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기적들을 또 갔다 오지 못했던 청년들이나 또 함께 후원했던 모든 교인들과 같이 그 기적을 나누는 거죠.
네. 아. 네.
하나님의 일하심을.
음.
또 하나, 기적은 변화가 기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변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사람 변하는 게 진짜 기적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참 놀라운 건 단기 선교를 통해 많은 변화가 일어나요.
음.
청년들이 처음 준비할 때와 그 다음에 다녀오고 났을 때 참 많이 바뀌어져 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변화되는 팀원들을 통해서요. 아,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보게 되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 저희 단기 선교 팀원들의 특징이 뭐였냐면 차이가 많았어요.
차이, 어떤 차이요?
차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친구들은 고등학교 첫 졸업한 친구가 있고요.
네.
또 어떤 친구는 지금 고등학교를 가리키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아.
그런 나이의 차이도 있었고, 또 어떤 친구는 신앙적인 첫 새신자인 친구가 있고요.
아.
또 어떤 친구는 새신자가 아니라 정말 모태신앙이었던 친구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각 팀원들 간의 차이가 되게 컸어요.
네.
근데 이 다른 차이가 정말 하나로 묶여지는 그 과정들이 처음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이 세대 간의 차이도 있고 또 신앙의 연륜의 차이도 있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하나로 모여지는 과정 속에서 변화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어.
특별히 한 청년은 새가족 등록한 지 2주 만에 그 친구가 단기 선교를 신청한 거예요.
<laughs> 네.
처음에는 제가 의심했어요. 아니, 새가족인데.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이 친구가 단기 선교를 신청했다는 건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좀 했던 친구인가 보다라고 봤는데 그 친구는 거의 초신자예요.
어.
그리고 그 신청을 누가 했냐면 그 친구 어머니가 했어요.
아, 본인이 한 게 아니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는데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 친구가 제가 인터뷰하면 안 간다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했더니 그 친구가 본인이 신청이 된지도 몰랐어요, 처음에.
와.
예? 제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신청서가 올라왔다 그랬더니 처음에 당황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단기 선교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 친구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친구가 이런 설명들을 했더니 그 친구가 되게 의외의 답을 그래요? 그럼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 대답을 들었을 때 제가 기뻤을까요? 걱정됐을까요?
걱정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단기 선교를 저희 청년부의 꽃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러한 결과물도 너무 좋아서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엄청난 하드 트레이닝이거든요. 영적 하드 트레이닝이 있는데 이것을 이 친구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니나 다를까 첫 새벽 모임 하면서 조별로 이제 QT를 하기 시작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QT를 하는데 QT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와.
성경을 읽어보지도 않았으니까요. 와, 이 친구가 가능할까? 그래서 그 친구가 처음에 QT 하는데 이런 고백을 했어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는데요.
음.
첫 QT가 이랬어요.
네.
그래서 제가 괜찮아. 그냥 잘 들어. 다른 사람들이 성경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그리고 너가 함께 나눈 성경에 대해서 어떤 고백들이 있는지를 들어.
음. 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기도? 기도하는데 정말 저희 돌아가면서 기도, 매번 마무리 기도를 하는데 그 친구 기도인데 그 친구가 적어왔어요. 그래서 어디서 이렇게 적어왔는데 마무리할 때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으로 뭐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이런 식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네.
그랬는데 그 친구가요, 하루, 이틀 그렇게 훈련돼 가는 과정을 통해서요, 조금씩 조금씩 정말 노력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같으면 하루 갔다가 두 번째부터는 안 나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참 감사했죠.
예.
그 친구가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현장에 가면, 현지에 갔을 땐 그 QT를 이끌어가는 조에 QT를 이끌어가는 QT장을 매일 또 뽑거든요.
네.
제비를 뽑아요. 전 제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언제적 데뷔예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연속 3일이 걸린 거예요.
<laughs> <gasps>
처음에는 너무 당황하고, 근데 이미 벌써 한 달 동안 훈련을 받았고 또 본인 노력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걸렸을 때는 좀 많이 버거워하더라고요.
네.
근데 두 번째 날도 뽑았는데 그 친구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하는데 세 번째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네.
오늘은 제가 프리스타일로 했다고. <laughs> 제가 프리스타일로 했다고.
아이고. 네.
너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돌아오고 나서 그 보고 예배 드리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구석에 저희 청년부 예배 시간에 저 구석에서 그 친구 어머니가 막 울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걱정을 많이 했던 거죠. 네.
음.
근데 아들이 변한 걸 보고, 그리고 저렇게 바뀌어진 걸 보고,
네. 너무 성장했죠.
그쵸. 완전 달라졌죠.
예. 네.
그러니까 정말 그 단기간에 정말 성경이 뭔지도 몰랐던 친구, 단기 선교가 뭔지도 몰랐던 친구, 고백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친구가 고백을 하기 시작하고 바라보기 시작하고 또 말씀 안에 서기 시작할 때 결국 그 친구가 요번에 저희 교사, 보조교사까지 신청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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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고등부 보조교사까지.
아, 네.
그걸 보면서 그 권사님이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더라고요. 막 너무 감사하다고.
음.
근데 뭐 제가 한 거 아니잖아요.
음.
하나님께서 기적을 이루신 거죠.
네.
그러니까 변화는 기적이다. 그런 것처럼 팀원들이 단기 선교를 통해 변화되는 과정들, 이 기적들이 같이 체험되어지고 모든 팀원들뿐만 아니라 청년부 전체가 보니까요.
음. 음. 네.
그걸 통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드림의 영어 단어를 가지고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키워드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목사님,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내용 말씀해 주실까요?
다음에는요.
네.
단기 선교의 준비부터 돌아올 때까지 어떠한 순서대로 단기 선교가 저희가 준비되어졌는지에 대한 step, step, step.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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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스텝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laughs> 제가 좀 스텝 밟는 거 좋아.
<laughs> 그러면 다음 이 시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주제일교회 권용주 목사님이었습니다.